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영상 녹화 시각 기준으로 방금 전에 오후 두 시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정규 장시각에 실시간으로 좀 바로 자리에 앉아봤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마감까지 조금 지켜보고 나서 영상을 녹화를 하려다가 제가 그냥 지금 바로 자리에 앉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엔켐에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이 세 개의 공시에 대해서 진짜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엄청 쉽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공시 세 개 딱 보고 넘어갈 건데, 제가 이제 오늘 급하게 자리에 온 게 지금 정말 많은 엔켐 주주분들이 이 오만 오천 원이라는 이 말 같지도 않은 이 구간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불평불만의 목소리가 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힘을 내주지 못하고 답답한 것 자체는 뭐 저도 이해를 하겠는데, 뭔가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수급이 지금 아직까지는 들어와 주지 않는 상황이고, 곧 있으면은 뭐 조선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지금 얘네들 익절하고 있죠, 슬슬. 그러니까 이차전지에도 좀 곧 있으면 이 순환매가 좀 들어올 것 같은 이 몇 가지 파악들이 됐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엔켐 주주분들한테는 공시를 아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진짜 뭔가 개별적인 악재가 발생된 거 아니냐, 뭔가 어떤 투자 가치가 훼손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역대급 호재가 맞습니다. 그냥 호재라고 말씀드리면 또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차근차근 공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은 진짜 끝까지 집중을 한번 잘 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전자공시 시스템부터 먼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공시를 봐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일단 지난 유월 삼십일이죠. 그러니까 월요일, 월요일 날 올라왔었던 이 자기전환사채 매도 결정에 대한 부분, 그리고 딱 이제 어제죠. 화요일, 어제 올라왔었던 전환 청구권 행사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전자공시 시스템이 지금 보이지 않는 이제 매수 선택권 행사에 대한 공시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요거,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는 지금 세트예요. 지금 요게 자기전환사채 매도 결정에 대한 부분이 십일 회차고요. 지금 요게 십이 회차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단 그 전에 요거부터 좀 먼저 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환사채 발행 후 만기 전 사채 취득이라고 해가지고 십일 회차, 십이 회차에 대한 공시가 지난 유월 십일일, 십이일에 이어서 이렇게 연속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제 공시를 틀어서 보겠다는 게 아니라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는 건데, 여러분들 이 전환사채 발행 후 만기 전에 사채를 취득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죠. 전환사채 씨비를 발행을 했죠. 씨비를 발행을 했다라는 게 뭐예요? 돈을 빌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채권자한테 돈을 빌렸죠, 여러분들. 그럼 채권자 같은 경우는 엔켐으로부터 원금도 보장받고 이자 수익도 챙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씨비를 발행을 했는데, 씨비를 발행을 했으니까 채권자한테 만기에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만기가 되기 전에 그 채권에 대한 그 사채를 취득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자로부터 씨비를 다시 갖고 왔다라는 거죠. 이거는 돈을 갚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해당 사채를 취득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환 사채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엔켐의 이 채권자한테 가 있었던 그 씨비가 엔켐이 다시 취득을 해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 취득해온 씨비를 어떻게 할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기 전환 사채를 매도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죠. 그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게 이제 십일 회차인 거고요. 요게 지금 십이 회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전환 사채가 된 거를 매도하겠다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엄청 쉽게 말씀드리면요. 공시 틀지 않을게요. 엄청 쉽게 말씀드리면 엔켐이 씨비를 발행을 했어요. 이제 그거를 A한테 돈을 갚아야 되죠. 엄청 그냥 쉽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돈을 갚아야 되죠. 근데 그 씨비를 갖고 왔죠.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할 건지, 이걸 이제 뭐 소각할 건지, 갚아버리고 없애버릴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놈한테 팔아제낄 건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B라는 사람한테 매도하겠다고 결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진짜 쉽게 말씀드리면 A한테 갚아야 될 돈을 B한테 갚아야 되는 상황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삼박자에 대해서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 자기 전환 사채로 이제 취득을 했죠. 씨비를 갖고 왔죠. 그걸 지금 다시 팔아놓은 상태죠. 이렇게 다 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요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전환 청구권 행사라고 해가지고 십일 회차, 십이 회차에 대한 공시가 올라왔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요거 자기 전환 사채 매도 결정 요거 하나만 좀 틀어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 매수자명이 위즈돔 디비 제일 차라는 이 법인이 그 엔켐의 씨비를 지금 샀죠. 그러니까 엔켐이 씨비를 얘네들한테 팔았죠. 위즈돔 디비 제일 차. 자, 그리고 십이 회차도 볼게요. 십이 회차. 십일 회차뿐만 아니라 십이 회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코어라인 인베스트라는 뭐 요 법인한테 지금 이것도 팔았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 씨비를 사 갔는데, 사 갔는데 그럼 걔네들은 이제 뭐 백억이 됐든 얼마가 됐든 그 저 이제 원금을 보장받으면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전환 청구권 행사가 뭐예요? 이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죠. 그러면은 전환사채를 발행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채권자는요, 이 원금을 보장받고 이자 수익도 이제 챙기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냥 이제 돈 빌려준 상태로 있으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전환 청구죠. 전환사채니까. 그거를요, 지금 주식으로 바꾼 거예요. 주식으로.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는 원래 원금 보장받고 이자 수익 챙기면 되는 건데 지금 주식으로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엔켐 같은 경우는 이 채권자한테 돈을 갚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채권자는요, 이제 채권자가 아니고요, 주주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원래 채권을 갖고 있었던 게 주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젠 채권자가 아니고요, 주주가 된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 날짜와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월 일일 날 이제 두 개의 공시가 이제 방금 전에 그 공시가 요거죠. 십일 회차, 십이 회차에 대한 이 씨비를요, 이 전환 청구를 하게 됩니다. 그 전환 가액이 칠만 삼천 원짜리, 육만 팔천 원짜리, 십삼만 주 정도, 십칠만 주 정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요것만, 요거에 대해서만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니까 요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여러분들 무슨 상황이냐면 계산기를 아예 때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만 삼천삼백오 원짜리죠. 칠만 삼백오 원짜리, 그리고 십삼만 육천사백십육 주입니다. 십삼만 육천사백십육 주. 그럼 얼마예요? 딱 백억이죠. 구십구억 구천구백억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백억이죠, 여러분들. 백억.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그 채권자가 그냥 요 백억을 그냥 받으면 돼요. 받으면 되는데 원금을 보장받지 않고 주식으로 바꿨습니다. 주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채권자가 아니라 주주로 바뀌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기억하셔야 될 게 지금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를 이제 알아두시면 되는 거냐면 이거 끝까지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뭐 영상 잘 보고 있다 댓글 써주시고 이런 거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지만 진짜 내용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가지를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일단 뭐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첫 번째로 자 지금 발행한 주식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십삼만 육천사백십육 주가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 희석 효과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 기존 주주들은요, 뭐 예를 들어서 엔켐이 엔켐의 총 주식수가 예를 들어서 십 주짜리예요. 근데 내가 일 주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엔켐의 이제 몇 프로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십 퍼센트 갖고 있는 거죠. 십 주 중에 일 주니까 십 퍼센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주식을 추가로 이렇게 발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 수가 더 많아지죠. 그래서 이 십 주를 예를 들어서 더 발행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총 몇 주가 됐어요? 이십 주가 됐죠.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은 여전히 여전히 일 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일 주. 그렇게 되면 이십 주 중에 일 주가 되니까 내 주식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희석이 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희석 효과라는 게 뭐냐면은요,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내 주식의 그 주당 가치가 조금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약간의 악재 반영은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십 주 플러스 십 주, 이십 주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해서 그렇지 이건 그렇게까지 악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로 희석 효과에 대해서 일단 참고를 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 뭐냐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지금 여러분들 돈을 갚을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가 사라졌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재무 개선 효과에 대해서 엄청 큰 호재입니다. 내가 갚아야 될 빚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재무 개선 효과만큼은 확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좋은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업 자체, 이제 기업 자체의 덩치가 커졌죠. 이만큼 이게 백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에 대한 시가총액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 자체 덩치도 커졌기 때문에 더 강해졌죠. 그리고 재무 구조도 개선이 됐죠. 뭐 이제 빚을 안 갚아도 되니까. 그러니까 약간 희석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이 전환 청구가 된다라는 거는 이제 씨비가 주식으로 바뀐 거잖아요. 채권, 채무가 이제 주식으로 바뀐 거니까 뭐 좋게 봐도 되고 나쁘게 봐도 되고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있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로 참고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가 핵심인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칠월 십팔일 날 상장을 하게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칠만 삼천 원짜리, 육만 팔천 원짜리가 이만큼 칠월 십팔일 날 상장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게, 내가 기존 채권자예요. 채권자가 지금 주주로 바뀌었죠. 그러면은 이 채권자 입장에서는 원금을 포기하고 주식으로 바꾼, 바꾼 거기 때문에 어떤 가치를 느낀 거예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생각을 하고 이제 주주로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근데 지금 보시면 칠만 삼천 원이에요. 현재 주가 얼마예요? 오만 오천 원이죠.
그러니까 칠월 십팔일이 됐을 때 뭐 이렇게 주식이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 칠월 십팔일이 됐을 때 이렇게 칠만 팔천 원까지 여기까지 칠월 십팔일 날 가주지 못하면은요. 내가 십삼만 주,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다시 말씀드릴게요. 십삼만 주. 십삼만 주를 내가 지금 주식으로 갖게 되는 건데 그게 칠만 삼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바보가 미쳤다고 지금 주가가 오만 오천 원인데 칠만 삼천 원짜리 주식 십삼만 주를 내가 갖겠다고 오케이 하고 전환 청구를 하냐 이거죠. 지금 주가가 오만 오천 원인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채권자 입장에서는요, 최소 칠만 삼천 원보다 주식이 올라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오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진짜 극단적인 예로 칠월 십팔일이 됐을 때 여전히 지금이랑 동일한 오만 오천 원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십삼만 육천사백십육 주죠. 그리고 오만 오천 원이면요, 이게 얼마냐면 한 칠십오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그냥 가만히 있었어도 그냥 백억 원금 보장 받으면 되는 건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도, 근데 굳이 전환 청구를 이렇게 하면, 하게 되면서 앉은 자리에서 이십오억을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만큼까지 올라가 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뭐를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보통, 보통 일반적으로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이 기업이랑 이 채권자랑 보통 뒤에서 뭔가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 내가 이제 이 빚이 있잖아요. 이제 원금을 못 갚는 건 아니야. 갚을 수는 있는데 이번에 너네 이거 십이 주식으로 전환해봐. 전환해봐. 내가 생각이 있으니까 주식으로 전환해봐. 이거 칠만 삼천 원짜리지만 아마 주식이 이만큼까지 올라갈 것 같아. 뭐 팔만 원 갈 것 같아. 구만 원 갈 것 같아. 그렇게 되면 너 요거 싹 다 팔아서 너 시세 차익 챙겨. 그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채권자가 너가 어떤 이유로 이걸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도 뭔가 어떤 딜을 치겠죠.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는요, 지금 원래 요거를 할 필요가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칠월 십팔일까지. 그러니까 이 사이까지 칠월 십팔일이 되기 전까지 뭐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지금 뭐 거의 기정사실로 지금 나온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오만 오천 원이면은요, 이 씨비 투자자랑 지금 뭔가 약간 민망해져요. 나중에 칠월 십팔일까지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칠만 원, 팔만 원 이상까지 주가가 올라가 주지 못하게 되면 엔캠 입장에서는 뭔가 투자를 유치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칠월 초입 부분에 지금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뭔가 힘을 못 받쳐주고 있지만 지금 이 나온 이 상황은, 이 공시 자체는 호재 자체가 거의 확실하다라는 거죠. 제가 함부로 말씀을 드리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뭔가 풀매수를 때려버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뭔가 반영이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라면은 호재가 맞으니까 어, 최소 여기까지는 끌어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추가적인 호재를 터뜨릴 가능성이 사실 솔직히 굉장히 높은 건 맞습니다. 지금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들 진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절대 삭제 안 하고 놔둘 거니까 추가적인 호재가 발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반영과 함께 맞추어가지고 타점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확실하게 좀 통보를 좀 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기존에도 저 엔캠 영상을 지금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지만 뭐 중앙첨단 소재 엔캠 마찬가지예요. 엔캠 중앙첨단 소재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만 지금 뭐 엔캠 검색해 보면은 이 중앙첨단 소재 이번에 이 질권해지 내용 때문에 이 경영권 내용이 또 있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또 난리 난리 하면서 뭔가 또 이렇게 하나둘씩 좀 소식이 새어 나오고 있는데 엔캠 주가에는 뭔가 적극적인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는 별도로 타점 공략을 제가 이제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거를 좀 보여드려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칠월 이일 수요일, 진짜 영상 녹화 일자가 오늘이거든요. 칠월 이일 수요일. 제가 이제 영상 녹화 들어가기 전에 핸드폰 화면을 녹화를 조금 해온 건데 이게 그냥 캡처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또 못 믿으실 것 같아가지고 움직이는 화면으로 준비를 좀 한 겁니다. 제가 뭐 요거를 지금 다 보여드리겠다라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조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제가 오죽하면 엔캠을 오만 오천 원 구간에서 한번 좀 잡아보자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난 유월 이십삼일이었죠, 여러분들. 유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에다가 제가 지금 줄을 그으면 요거 여러분들 제가 제가 잘했다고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오만 오천 원에 줄을 그어보면 지난 유월 이십삼일에 오만 오천 원 구간이 지금 딱 정확하게 여기였죠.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 자체가 극심한 바닥 구간이 맞다라는 이 어느 정도의 저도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주주분들한테 뭐 재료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극심한 바닥 구간이라고 본다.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타점 공략을 좀 해드린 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다시 주저앉기는 했지만 제가 지지를 받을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뭐 중앙첨단 소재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단타 종목들도 지금 알려드리고 있고 이런 걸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엔캠 주주분들한테는 거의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진짜 오정강 대표이사 이렇게 지분구조 자체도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지금 좀 정리를 해놓고 있는 상태고 지금 요거 상지건설 얘기는 제가 오늘은 좀 생략을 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오전 기준으로 개장하기 전에 상지건설을 제가 지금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요것도 지금 엔캠 주주분들한테만 한정적으로 지금 나가는 겁니다. 상지건설이 지금 오늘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 칠월 이일 수요일이죠. 오전 열 시까지만 해도 지금 여기 만 천 원 이 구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칠월 이일 날 이제 오늘 이 개장하기 전에 보내드렸었던 게 만 천오백 원 미만에서 강력 매수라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게 중앙첨단 소재랑 좀 엮여 있기 때문에 말씀드릴 부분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엔캠도 그 씨비 이제 투자자랑 뒤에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 관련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엔캠 주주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중앙첨단 소재로 지금 제대로 엮여 있죠. 여러분 이거 분봉이에요. 참고로 진짜 삼십 분봉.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오전 열 시 반까지만 해도 만 천오백 원이 뭐야. 제가 만 천오백 원에 이제 시초가 아니면 개장 후에 그냥 오전 중에 잡아보자고 개장 전에 말씀드렸었던 게 만 천오백 원인데 만 천오백 원 여기 이 부분이에요. 근데 좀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지금 만 삼천육백 원까지 뛰었잖아. 일봉 보시면은 오늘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급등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 익절하는 타점도 제가 별도로 공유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끄고 달려가셔가지고 바로 풀매수를 박아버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도 이 종목 분석에 보시면은 이 중앙첨단 소재가 상지건설의 최대 주주예요. 근데 오늘 중앙첨단 소재 관련해가지고 이 질권해지 단행해서 엔캠이랑 관련 이제 관련된 보도죠. 경영권 안정에 대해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요럴 때 여러분들께서 중앙첨단 소재를 바라보고 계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할 필요가 지금 전혀 없다. 오늘도 윗꼬리 달고 지금 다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엔켐에다가 기다리는 거는 어차피 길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럴 때 지분구조 이용해서 좀 먹으면 되는 거. 그러니까 요런 것들 지금 다 실시간으로 좀 엔켐 주주분들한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런 걸 여러분들 지금 돈을 받고 하지는 않습니다. 진짜 무료로 이렇게 알림 서비스 지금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애경케미칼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기준, 이게 어제 기준으로 애경케미칼 나갔었던 것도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지금 애경케미칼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때문에 뭐 급등했다고 오늘 오전에 이렇게 결국 보도 나왔죠. 그러니까 애경케미칼 보면은 나트륨 배터리 관련 부각 가능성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제 칠월 이일 화요일 날 하반기 첫 번째 종목이라고 해서 어제 실제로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녹화 시각이 지금 칠월 이일이고 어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러니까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수익 편안하게 좀 가져가고 있거든요. 오늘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급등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어제 기준으로 제가 만 오백 원에서 잡았기 때문에 여기가 만 오백 원이 지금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여기서 잡았죠. 그러니까 요거 요런 식으로 지금 가져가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만 이천 원. 그러니까 요런 거 여러분들 지금 다 무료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지금 이제 엔캠 영상이잖아요. 엔캠 영상 댓글창에 보시면은 지금 요 영상도 똑같이 적어 놓을 건데 댓글창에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네이버폼 링크를 지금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은 클릭해 볼게요. 들어가시게 되면 요 화면 나오거든요. 이게 기존에 유월이라든지 오월 달에 요거 구독자 인증 해주신 분들도 칠월에 제가 새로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해가지고 제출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무료 알림 서비스 지금 다 무료로 실제로 돈 바-, 이제 받아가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 뭐 지금 이제 기준봉 매매기법서까지, 매매기법서도 제가 이번 주까지는 무료로 지금 다 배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다 받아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앙첨단 소재 주주분들도 지금 엔캠 영상 보고 계시면은 제가 엔캠 영상 이제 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앙첨단 소재도 계속해서 영상 커버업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엔캠 주주분들한테 중앙첨단 소재 관련된 이야기도 사실 드려야 될 내용이 되게 많은데 제가 이제 오늘은 좀 생략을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중앙첨단 소재 영상도 추가로 녹화해가지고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지금 이제 새로 올라갈 거니까 지금 우연찮게 영상 클릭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댓글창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구독자 인증까지 해주시면 알림까지 받아가시면서 타점 조절도 하시고 단타 종목도 받아가시면서 중앙첨단 소재 얘기까지 다 들어가지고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만큼 이제 엔켐이라든지 중앙첨단 소재 관련해가지고서는 제가 계속해서 좀 이제 진심을 다해서 좀 커버업을 이런 식으로 좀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엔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추가적으로 제가 아까 이제 영상 시작하면서 이제 엔캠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전환청구권 행사 요거는 제가 방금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요것도 보시면 좋은 게 추가 상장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라고 해가지고 요 공시도 원래 올라온 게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는 안 나와 있는데 요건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게 만 이천 원짜리를 칠만 천 주를 발행을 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 이제 엔켐이 지금 여러분 엔켐이 오만 오천 원이죠. 오만 오천 원. 그러니까 만 이천 원짜리를 어 칠만 천 주를 발행을 하게 되면 지금 요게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에요. 한 팔억 오천 정도? 예, 이렇게만 봤을 때는 큰 돈은 아닌데 만 이천 원짜리 매수 선택권이 있는 사람이 지금 매수 선택권 행사를 하게 되면 칠만 천 주를 그러면은 오만 오천 원이니까 지금 앉은 자리에서 거의 한 네다섯, 한 다섯 배 정도? 예, 다섯 배 정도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칠만 천 주를 한꺼번에 다 팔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얼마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십구억 정도, 그쵸? 그러니까 이제 팔억 오천만 원이었던 거를 팔억 오천이었던 거를 삼십구억에 팔게 되면은 시세 차익 자체를 크게 보게 되는데 뭐 금액이 그렇게 사실 크지는 않아서 오늘 제가 자세히 다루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공시 내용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게 언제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일이 칠월 사일이에요, 여러분들. 칠월 사일. 그러니까 칠월 사일날 상장하면은 뭐 팔아먹겠죠. 뭐 근데 뭐 크게 그렇게까지 뭐 크리티컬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때 이제 팔아먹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좋은 내용은 아니니까 이제 팔아먹는다 하더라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칠월 십팔일까지는 어찌됐든 간에 주가를 지금 부양해야만 하는 어떤 어, 의미 자체가 굉장히 동기가 굉장히 큰 상태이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지금 이번 공시에 대해서는 내용을 좀 명확하게 좀 인지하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오늘 영상 너무 길어졌네요. 제가 좀 최대한 짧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공시 내용 자체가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제가 조만간 다시 한번 조금 더 강조를 좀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 앞으로도 계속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너무 길어져서 좀 빠르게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긴 영상 아직까지도 끄지 않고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